예, 안녕하십니까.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 유프리즘의 차민수 대표입니다. 유프리즘은 이제 다음 달이면 15년 된 기업이고요. 그 창업 초기부터 어떤 영상 협업에 대한 전문 플랫폼으로서 계속 지속적으로 개발을 해왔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 시장이 좀 작은 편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땅덩어리 좀 작고 수도권의 인구가 모집돼 있다 보니 여러 가지 열악한 부분이 많았었는데, 유프리즘이 그동안 착실하게 기술 개발을 해오고 준비해온 덕분에 요즘에 더할 나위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유프리즘은 그동안은 어떤 구축형 위주의 사업을 해왔다고 그런다면 한 5년 전부터 클라우드하고 플랫폼 중심으로 사업을 많이 전환을 한 상태이고요. 그래서 저희 유프리즘아이오 플랫폼을 이용해서 어떤 교육 쪽이라든지 어떤 화상 면접, 인적성 검사라든가 다양한 분야, 뭐 분양 상담도 있고 그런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제공하는 걸 하고 있고요. 이제는 국내 1위 기업을 넘어서 어떤 해외 쪽으로도 성장할 수 있게끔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준비를 착실히 해 나가고 있습니다. 유프리즘은 2000 사업 초기부터 어떤 플랫폼 형태를 유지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국내 고객분들이 사실 시장은 작고 많은 요구사항을 하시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형태가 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보다 적은 인원으로 적은 비용으로 기술 개발할 수 있는 형태로 플랫폼화하는 데 주력을 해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화상회의, 화상 상담, 재난대 시몬도 있고 지금 클라우드 플랫폼까지 모든 플랫폼이 현재 단일 플랫폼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고객이 원하는 방향에 대한 서비스, 예를 들어서 화상회의에서 변형이 된 서비스라든가 솔루션이든 기능이든 아니면 뭐 화상 상담도 다양한 기능들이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많은 금융권 기관에 납품을 하거나 했을 때 그 요구사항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도 굉장히 발빠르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유프리즘이 가장 어떤 기술적으로 원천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사업 초기에 어떤 MCU라는 기술을 개발했는데 그 부분이 어떤 표준에 대한 연동 기술이었어요. 처음에 웹폰에 대한 인터넷폰을 해서 H.323, SIP를 연동하시는 기술이 되어 있는데 그 당시만 해도 어떤 하드웨어 화상회의, 소프트웨어 화상회의 양대 축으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화상회의는 하드웨어 화상 제품끼리, 소프트웨어 화상, 소프트웨어 화상끼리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 벽을 무너뜨린 게 어떤 유프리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MCU 기술을 통해서 그래서 뭐 폴리콤 시스코 같은 하드웨어 화상회의 제품이라든지 어떤 IP PBX 제품, 어떤 CCTV 영상을 화질을 끌어와서 화상회의에 할 수 있게 하게끔 한다든지 이런 다른 제품에서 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유프리즘은 할 수 있고요. 이거를 어떤 플랫폼화에 대해서 어떤 뭐 telemedicine이라든지 어떤 교육, 어떤 뭐 면접, 상담, 다양한 분야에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전 산업 분야에서 화상을 연결을 해야 되는 수요가 지금 급증하고 있고요. 지금 그런 부분들을 어느 누구보다도 유프리즘은 더 잘할 수 있게끔 기술 개발을 끊임없이 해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단독적으로 전시에 나가고 이런 부분이 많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 또 홀로 나가서 개척을 해야 된다 보니까 좀 어려움도 많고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요. 지금 ICT 비즈니스 파트너십을 통해서 어떤 다른 저희랑 동종업계 내지는 그런 유사 업계와 같이 함께 어떤 같이 공동으로 시장을 개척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정부 지원을 좀 받아서 저희가 부족했던 부분들, 어떤 업체 발굴이라든가 그 다음에 현지 어떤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게끔 어떤 조사부터 어떤 계약이라든지 그런 나아갈 수 있는 진출에 대한 상세에 대한 부분들을 어떤 서포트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유프리즘이 국내 시장에서는 지금까지 잘해오긴 했지만은 어떤 해외 쪽은 아직까지도 화상회의는 우리나라에서도 지금까지 불모지였던 게 있었고요. 그래서 해외 쪽은 우리나라 기업들이 사실 존재감이 굉장히 미미합니다. 그 부분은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궁극적으로는 어떤 지금의 세계적인 플레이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어떤 규모의 경제라든지 어떤 체급을 계속 넓힐 수 있는 형태로 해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국내에서 어떤 힘들게 해왔었지만은 국내 시장이 지금 받쳐주는 그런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그 경쟁력을 해외에서도 꼽힐 수 있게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해 나가는 유프리즘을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